빠졌다.
맞았어. 항방 하나? 항방 있어, 항방. 항방 빠졌어.
16박 다운이야. 16박 다운이야.
이거 형 쌍문스나 조심해봐.
B스나 다운이다.
쌍문스나도 나왔을 거야.
아, 이거 광장 빠질게.
야, B스나 다운이야.
광장 빠질게, 그냥.
B스나 다운.
쌍문스나 이 방.
쌍문스나 그대로, 쌍문스나 그대로. 쌍문스나의 항방 라포 하나 있어.
쌍문의 항방.
B에 스나 없어.
센슈포 같다. 센슈포 같아.
나 B로 돌릴게.
이거 B 빨리 했으면 되는데 방금. A 둘이었는데.
B 라플이야.
밑방 질러줄게.
세션 나갈 준비해봐.
밑방 클.
아, 철장.
삐살 때 밀어줘. 빗방 밀어줘.
B 설 때.
밑방 들어왔어, 나.
하나 16박 조심하고. 16박 조심해, 16박.
따.
나 설할게.
16바, 16바, 16바.
16박 하나, 16박, 16박.
아, 씨발, 졸라 아프다.
하단 쪽으로. 하단에 적대, 하단에 적대, 하단에 적대.
하단 다운이야. 하단 다운.
적대, 적대.
적배, 적배, 16바, 16바, 16바 붙었어. 16바 앞에 앉아있어.
70이야.
피 많아, 피 70.
16박? 하단 하단.
안
하단.
하단.
잡았어.
우리 삐설 때 안 싸우는 중이야.
하단 그대로.
하단.
뭐야 얘 왜 안 와?
야, 헷갈려.
아싸.
세션 나왔다, 세션.
아, 스위스.
세션 빠진다. 둘 빠졌어. 세션 둘 빠졌어. 세션 둘 빠졌어.
물방 입고 하나 다운이야. 야, 광장에서 간 건가? 광장에서 갔는데? 야.
야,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야, 항방, 항방, 항방. 아, 깜짝이야.
한 방에 물방이야,
물방 필.
물방, 물방, 물방.
물방.
불박이다.
나이스.
얘 세스나 아니면 B 먹힌 거야.
야, 얘도 반피 같은데?
우리 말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아.
아, 내가 껌몸 해줄게. 나갈까? 내가 먼저 나갈게. 내가. 나 필요 없어.
반피 맞을 거야.
나 권총 들고 나왔나이? 절대. 아.
설대, 설대, 설대. 나이스.
광장 전진 봐봐, 이렇게.
광장 내가 한번 갈게. 내가 한번 갈게.
아, 형이 가봐, 형이 가봐.
봐봐.
물방 한 명 봐봐, 그리고.
보고 있어.
아, 물방 봐봐. 광장 전진 봐봐. 나 폭대기 잠깐 할게. 광장 보이면 빼도 돼.
광장 클. 광장 클.
있어?
광장 빨래판. 광장 빨래판 있어.
응.
현동이 형, 나 빠질게.
빠질 거야?
빠져서 봐야 될 것 같아. 신나.
하나 다운이야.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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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 물방 땡겼어.
형 한 방, 형 한 방 봐. 형 한 방 봐.
오케이. 쌍문 패스 봐줄게. 쌍문 패스 봐줘.
물방 입고 다운.
불바 입고 사운드.
다운이야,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다운, 다운.
B 강화해봐.
얘 광장이었을걸?
B 강화해봐.
얘 광장이었을걸?
쌍문 패스 보고 있어.
한수 형 앞에 나가자.
생클이야. 생클 먹었어.
나가봐, 형.
생클.
나가자, 한 번 나가자.
나가보라고?
클리어하자, 나랑. 나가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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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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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대학교 하나 까줄게.
미리 까놨어. 격자인 없어. 아직 격자인 없어. 격자인 없어. 추갑 추갑 추 아니 그 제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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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각. 격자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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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인.
격자 하나 더.
격자 격자 격자. 삼박 하나, 삼박 하나, 삼박, 삼박. P40, P40.
깜빡 있어. 다운.
나이스.
홀 하나 더 있다? 얘 폭 간 거 같은데, 얘가? 야, 난간. 난시 쪽으로, 난시 쪽으로.
난간 삐크.
A다.
첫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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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다리
하나 다운. 에방 하나 다운이야, 에방 하나.
첫다리 월샷 안 맞는다. 계속 이제 조심해봐. 다시
한번 조용히 해. 야, A구 방패. 씨발, 방패, A. A 방패. 씨발, A 들어왔어. A 설대, A 설대.
설 때 안에 3명이야.
아하. 야, 나왔다, 나왔다. 야. 총알 다 먹었어.
잠깐만, 나 지키러 갈게요.
기다리는 중. 근데 나 총알이 17발 남았네.
씨발.
다운. 설대 설대. 야, 나 해체해볼게. 형 나가봐, 그냥. 형 나가봐. 형 나가봐, 나가봐. 나가봐, 에롱 나가봐, 에롱 나가봐. 에롱 나가, 싸워, 싸워. 싸워, 싸워, 빨리 싸워. 아, 됐다. 나이스, 이겼다. 와. 한 대 맞아서 풀렸네, 씨. 아, 씨발.
뭐야. 형, 우리 개그 봐주는 라플 없어.
쌤 나온 것 같다.
내가 봤어, 내가 봤어. 천천히 해봐요, 천천히 해봐, 그러면. 첫다리에서 삐가자, 이거.
어.
이거 이제 쌤 몰라.
개그 좀만 빼.
아웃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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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코스!
야, 센 내리마, 야, 울베, 울베. 울베 빠졌다.
하나 더, 하나 더, 아웃코스 하나 더, 아웃코스 하나 더.
아, 버스 피시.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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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입구 다운, 입구 다운, 입구 다운.
이거 책방 입구 쪽 하나 있었어. 울베 나왔겠네.
삐설 가능, 삐설 가능, 와봐, 땡겨봐.
피설 때는 안 보여. 다 땡겨놨어. 형 설하고 계단 보면 돼. 왔다.
야, 뭐야, 계단 왔는데?
뭐야.
아, 뒤치기.
그, B계단 라스트 P18, P46.
이거 피설 때 P40, P30,
30, P30, 계단 P30, P 계단 P30.
왔다. 지를라 그런다, 얘. 지른다, 지른다.
P30, P8.
이럴 때 P1이야.
P8, P8, P8.
팔이야.
이설 때 껴있는 거, 왼쪽. 안 넘어갔어, 이거, 왼쪽. 어?
넘어갔는데?
와, 미쳤다.
이렇게
아, 나왔다.
솔직히 좆됐다, 방금.
개구.
야, 나
아, 샌들.
개구단.
아, 뭔 애들이야, 저거.
안 보여.
개새끼는 저거. 형 하나, 샌디도, 아, 샌내려가.
빼봐.
깨벽도 있는데? 야, 적센 다운에 하나 더 P50.
패스 뭐,
적배계단, 적배계단.
개구 보고 있는 거야?
세개 다 하나 피우.
적배계단 P50이야.
아, 이거 A 설대야, A 설대. 나 A 설대 났어. 설대.
깨벽. 깨벽도 필, 깨벽도 필. 야, 필 많아. 필 둘이야, 얘네.
어.
그냥 비쌀 때 버려.
뭐야.
깨벽 있었다.
A 설대 왔다 빠진 거야?
아, 버려.
깨벽이 피 없다.
아, 씨발.
하나 더. 이거 뭐야?
얘도 피 많이 없어. 얘 필이야, 필이야, 얘 필이야.
필 왔다. 빼줄 때 필.
아, 씨발, 방금 오토에임 또 끌어치기.
고생했어요.
아, 꼈는데?
이제 넘어갔다.
와, 진짜 뻔했다. 다 일어날라. 와.
빨리 갔으면 이거 먹을 수 있어. 목욕탕 한 거 없어.
내려. 얘네 일단 해봐, 해봐, 해봐. B 해봐. B 하나야, B 하나야. B 하나라.
가자, 가자.
B 하나야.
하나, 둘.
나이스. 혼자 넘어서 살아봐.
적배 없었어. 적배 안 보였어.
적배 안 보인다.
이거 한 명 세이브 좀만 볼래?
야, 하나 울베 갔는데.
적배형 거의 받아. 깨벽 볼게. 아니, 이거 다 있어.
일단. 얘도 센이다. 센, 센, 센.
센이래요.
야, 피.
빨리 타임 밀자, 자. 가자.
야, 애설대. 야, 뭐야. 애설대, 애설대. 애설대랑 뒷길 하나 더, 뒷길 하나 더, 뒷길 하나 더 온다.
뒷길 왔다, 뒷길 왔다. 뒷길을 하나에.
뒷길을 동구, 뒷길을 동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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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구. 이미 왔을 거야, 이미 왔을 거예요.
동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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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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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설대, 설대. 나이스. 해주잖아, 그냥.
피통폭 안 맞고.
아, 씨.
리벤지 샷.
나이스.
예전 있나 보네.
예전.
예전.
있어, 있어, 있어. 그대로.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근데 이거 느그 할배가 삐보거든? 저 새끼 존나 못하는 70이거든.
그냥 스나 줄까?
응. 딱이라. 기다려봐. 예전에 하나가 얘가 아니라 바코드였는데?
삐밀면 안 되나?
오는 거 째보던가.
할배 삐인데?
아, 1분 깨질 때까지만 쬐다가 뺄게.
B 와봐, B 가자.
B 가자.
B 가봐.
이거 내가 1차에서
스나 형 건들고 가던가. 스나 형 그냥 건들고 몸 하던가.
아, 센 째고 했다.
나 간다?
오른쪽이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센 라플이었다.
비쇼 째주라.
UAR이었어. 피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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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
피쇼.
필.
한 퍽도 있다.
스나 라플 바꿨다. 나이스, 나이스.
형 그냥 설대 안에서 튕겨 싸워요. 차라고 불러 그냥 차라리. 나이스, 이겼다.
왔다.
보이잖아요. 나이스.
어이.
해주잖아.
그렇지, 그렇지.